자, 유하 안녕하세요, TV입니다. 이제 이번 영상은 이제 리니지 W를 제가 어제 이제 플레이를 좀 했었는데, 자고 일어나니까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있어서 한번 또 이제 영상을 이제 녹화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어제 1부는 검은사막 모바일을 하고 2부는 리니지 W를 했습니다. 그래서 10시간 동안 방송을 했었고, 뭐 조회수도 한 7,000 정도 나왔네요. 그리고 이제 리니지w 8.8만원으로 인생 공부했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렸고, 과금은 총 한 11만원 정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29렙까지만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짓는다 해서 이제 더 이상 리니지w 관련해서 영상을 안 올릴라 했는데, 요거 관련해서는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유저분들도 아셔야 되고, 뭐 방송하시는 분들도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이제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제가 어제 분명히 저작권 관련 브금을 안 틀었었어요. 예, 안 틀었었는데 이렇게 요건 미충족해서 저작권 침해 신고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채널에 영향이 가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저작권을 계속 위반하면 영향이 갈 수도 있겠죠. 뭐 잘못하면은 뭐 경고 맞으면 채널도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. 근데 그런 경고는 아니고요. 근데 세부 정보를 보니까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 풍요 속 평화 글루딘 마을 테마라고 해서 이제 이 브금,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도 이 브금을 계속 틀면 저작권이 침해가 됩니다. 예. 그리고 리니지 메인 테마, 처음에 그 사전생성 캐릭 요거 배경음악, 요것도 이제 바로 저작권이 걸렸습니다. 예. 이것도 바로 저작권이 걸렸고, 이거 이제 트레일러 영상, 이것도 보는 것도 저작권이 걸렸습니다. 근데 이걸 보고 참 NC게임은 과금도 과금인데 이렇게 배경음악 수익까지 가져간다는 거 보고 와, 한편으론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한편으론 좀 <laughs> 독하다 독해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. 예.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금 중에 펄어비스 게임 중에 도깨비의 락스타라는 브금이 있어요. 이 브금은 저작권이 안 듭니다. 오히려 풀어줬어요. 그래서 다운을 많이 받고 유튜버 분들도 이걸 브금을 쓰라고 해서 진짜 뭐 강화할 때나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때 많이 브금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작권이 없고, 로스트아크를 예를 들면 PC게임 중에 로스트아크도 진짜 좋은 브금들이 많아요. 로스트아크도 BGM들이 진짜 많은데 이것도 전부 다 풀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로스트아크 브금들도 수익이 가능합니다. 이걸 그냥 틀고 이 OST를 들어도 상관없다는 거죠. 그래서 진짜 좋은 게임들은 이렇게 배경음악 자체를 풀어주고 그 배경음악을 오히려 홍보를 하는 편이죠, 게임사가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NC게임들은 보니까 전부 브금들이 다 NC 쪽에 수익이 가도록 설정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혹시나 방송하시는 분들도 이제 NC게임들, 리니지w 포함 다른 NC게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배경음악을 무조건 끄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끝까지 봐주신 분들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, NC게임이 좀 정신 차려서 다른 게임사들도 좀 긴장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이런 분위기로 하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주식은 11.72%나 떨어졌네요. 예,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